자, 대변인이 말할 때 엠바고 깨트렸던 OBS 최한성 기자, 이제 이름도 나오고 막 이러니까 요런 부분이 좋은 거이기도 하고, 그리고 이 참 공개적으로 생방을 하는데 이 엠바고를 이렇게 깨트렸어요. 자, 그래서 이 사람 욕도 먹었을 건데, 예, 좀 볼게요. 이거 일부러 깨트렸나 아니면 그냥 실수인가? 자, 좀 볼게요. 일부러 깨트렸을까요? 또 고의적이었을까? 실수인가? 저 완전 완전 실수까지 보이지 않아요. 실수로 보이진 않아요. 4번 Wands에, 예, 6번 Wands, 운명의 수레바퀴. 약간 고의성 있어 보입니다. 이거 몰라서 그런 거 아닌 것 같아요. 자기가 기사거리를 쓰고 싶어서 그렇게 한 것 같아요. 일부러. 일부러의 가능성이 좀 많아 보인다. 의도적으로. 그런데 이건 지금 욕먹었을 거 아니에요. 또 얼굴도 막 다 그렇게 됐고. 이래서 지금 마음이 어떤가? 또 OBS 쪽에서는 어떻게 생각하나? OBS 그 사이트 들어가 봤거든요. 근데 거의 시청이 별로 없대요. 정말. 그렇게 시청수가 많이 안 나오더라고요. 자, OBS 측에서는 최한성 기자가 이렇게 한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? 사측에서는요? 사측에서는 어떻게 생각하나? 사측에서 그렇게 잘못했다라는 생각은 아니네요. 펜타클의 2번에 5번 Wands, 그 다음에 Magician 나왔습니다. 좀 뭐라 그럴까? 근데 이제 분위기 봐서 좀 해, 뭐 이런 느낌일까요? 근데 그렇게 이 친구에 대해서 너 잘못했어 같은 그런 느낌까지는 아니에요. 그런 느낌까지는. 트러블이 된 거는 반갑지는 않지만, 에휴, 그래도 너도 너 잘하려고 한 거니까 이런 정도인 것 같아요. 최한성 기자는 지금 어떤가? 네, 지금 쇼츠 엄청나게 돌아다니더라고요. 최한성 기자는 지금 마음이 어떤가? 이 사람은 실망스럽네요. 네. 자기 얼굴 이렇게 돌아다니고, 이런 상황이, 좀 내가 그냥 심플하게 생각했는데, 이게 이런 식으로 돌아다니네 같은 것 꼼꼼하게 체크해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쇼츠 돌아다니고 하는 거 본인 거 검색해서 아마 볼 거예요. 그리고 자기 입지가 별로 좋지는 않겠다 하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아니요, 즐기고 있는 느낌은 아니에요. 예, 즐기고 있는 느낌은 아니에요. 그 말할 당시에는 몰랐겠지. 근데 나중에 그 말할 때 그 대변인이 그렇게 엠바고인데 왜 이렇게 하세요? 하고 그렇게 나올 줄 몰랐겠죠. 그러니까 굉장히 저 이 대변인 너무너무 똑똑하신 것 같아요. 딱 지적해주고 하는 거. 네, 당황했을 거예요. 그러고 나중에 쇼츠가 도니까 거기에서 이름까지도 막 이렇게 해가지고 도니까 그러니까 놀란 것 같습니다만, 반성까지 이거 좀 페널티가 있을까 그거 궁금하더라고요. 앞으로 이 엠바고 깨뜨리거나 이러면, 예, 기자들한테 어떤 우리는 모르지만 요렇게 요렇게 할 거예요 하는 얘기가 갈 수도 있겠죠. 뭐 출입을 얼마간 통제를 한다든지 뭔가 그런 게 생길까 한번 볼까요? 아, 당연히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런 거 앞으로 조치를 취할까? 조치 취할 생각이 있네요. 아직은 지금은 페널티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. 지금은. 예, 컵의 기사에 썬카드. 뭔가 이야기해서 알릴 생각으로 있고요. 거기에 <laughs> 대해서 9번 소드가 나오거든요. 네. 요 팔 이렇게 묶여져 있네요. 그러니까 어떤 일정 기간 통제한다든지, 출입금지 그런 거를 하겠다라는 이야기가 전달을 할 겁니다. 이거는. 예. 요 불러놓고 얘기를 다음번에 이런 일 있으면 그런 조치도 검토해 보겠어요. 같이 그런 이야기를 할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이 사람은 좀 당분간 좀 망신을 당해야 될 것 같은데 이 기자 앞으로 좀 어떨까? 앞으로? 어떨까? 뭐 무슨 상도 받았다며요. 기사 잘 써서. 무슨 상도 작년인가? 언젠가? 받았다 하는 거 나오는 것 같은데.
뭐 거기 OBS에서 쫓겨나고 이러는 걸로 보이진 않아요. 근데 당분간 이 사람은 좀 스트레스를 받고 주변에서도 뭐 입에 오르고 그래서 약간 좀 망신살이 뻗친다. 그런 정도인 것 같습니다. 네. 지금 마음이 좋지 않아요. 그래서 자, 저기 뭐야, 무안공항. 아니, 그거를 갖다가 무슨 간섭을, 앞으로도 이런 거에 간섭할 건, 아, 개입할 거냐라고 물었어요. 그 사람이. 똑같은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 기본 호의적이진 않은 거죠. 이 단어의 선택이나 이런 것이 이 기자로서의 좀 기본은 좀 안 돼 있는 사람 같아요. 앞으로도 이런 지방의 어떤 행정에 계속 개입하실 겁니까? 이러니까 딱 그것도 예, 강유정 대변인이 딱 짚더라고요. 개입이라는 단어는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 하고. 너무 일 잘하시더라고 그분도. 강유정 대변인. 머리도 좋고 금방 캐치가 되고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딱 앉히시지 않았을까요? 예.